네, 안녕하십니까, 이삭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발을 사가지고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맨날 호카, 나이키 이런 것만 신다가 처음 사보는 브랜드인데 요번에 이 신발을 샀어요. 짜잔, 써코니 샀습니다. 요게 지금 인터넷에서 반값을 하길래 어제 샀거든요. 근데 오늘 배송이 바로 와버렸네. 제가 신발 가지고 있던 게 다 닳아가지고 신발이 지금 이거랑 그 다음에 뉴발란스 엘리트 V4 그거 두 켤레밖에 안 남았어요. 요거는 제가 데일리 훈련용으로 산 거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신발이 이렇습니다. 색깔은 이게 섀도우 색깔이래요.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일단 바로 샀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반값 하더라고요. 그래서 150불 주고 샀습니다. 안에 여기 또 들어있어서 요 써코니를 검색을 해보고 샀는데 얘가 좀 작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사이즈를 1업을 했어요. 원래 제가 사이즈가 260인데 요건 270이거든요. 요게 좀 작게 나왔다 해가지고 제가 1업 했습니다. 한번 신어를 볼 건데, 제가 처음 신어보는 브랜드인데 주변에서 써코니를 되게 추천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이 밑에 보면 플레이트가 들어있네요. 검색해보니까 이게 나일론 플레이트라 가지고 이렇게 그냥 꽉 접혀요. 그래서 약간 카본화처럼 단단하거나 막 그런 반발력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슈퍼 트레이너용이나 그냥 훈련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올라운더용 같은 느낌? 그렇게 평이 좋더라고요. 2024년 12월 20일에 만들어진 신발이네요. 여기 안에 날짜가 적혀 있네요. 그럼 아직 1년 안 된 신발인데 아무튼 잘 샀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이 또 좋은 게 여기 위에 보면 여기 메쉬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 가지고 바람이 굉장히 잘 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게 여기 혓바닥 부분 있죠. 이쪽이 약간 이렇게 옆으로 디자인이 잘 돼 있어 가지고 발등이나 이런 데 막 눌리거나 아프진 않을 것 같습니다. 되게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outsole을 보면 이쪽 라바로 돼 있어 가지고 신발이 조금 접지력이 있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무겁다 그런 느낌은 안 들고 그냥 좀 약간 가벼운 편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네, 이제 신발을 한번 제가 신어보겠습니다. 이게 써코니가 좀 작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제가 1업을 했는데 신발이 맞을지. 진짜 양말은 나이키 스파키 신었거든요. 좀 얇은 양말을 신었습니다. 여기 뒤쪽에 보니까 약간 힐 컵이 조금 볼록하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신을 때 좀 편하게 쏙. 오, 느낌이 좋은데? 약간 답답함이 없습니다. 일단 이쪽에 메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쪽에 보면 구멍이 하나 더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runner's loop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끼워가지고 동그랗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이렇게 양쪽에 동그랗게 됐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반대쪽으로 이렇게 교차를 시켜줘요. 교차를 시켜주면 runner's loop 끝. 원래 느낌 좋은데요? 신발이 되게 가볍습니다. 자, 이제 러닝 한번 갔다 와볼게요. 한 10km 정도 뛰고 오겠습니다. 자, 이 박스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바로 버리겠습니다. 빠이빠이. 제가 지금 사이즈 1업을 했잖아요. 신발이 굉장히 편합니다. 신발 보면 지금 앞발가락이 요쯤에 있거든요. 한 요 정도 남긴 한데 되게 편하네요. 1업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새 신발 신고 한번 뛰어볼 건데 지금 약간 신발 보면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가볍습니다. 새 신발이라 그런지 느낌이 좋네요. 일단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자, 출발.
오, 이 신발이 되게 가볍습니다. 생각보다 느낌이. 제가 맨날 호카, 나이키 이것만 신다가 요번에 이 써코니 브랜드를 처음 신어보는 건데 신발 되게 좋네요. 오, 신발 잘 만드네. 굉장히 신발이 지금 발이 편해요. 러닝하는데 지금 발 구름도 되게 편하고 신발 자체가 되게 가볍습니다. 지금 4분 25초로 뛰고 있거든요. 되게 편안하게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신발이 약간 반발력이나 이런 거는 좀 많은 느낌은 아닌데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되게 발구름이 편해가지고 신발이 되게 좋습니다. 느낌이 쭉쭉 차고 나가는 느낌이 있네요. 되게 신발이 재밌네요. 이제 다 왔다. 10km. 네, 이제 10km가 끝났습니다. 와, 오늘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한 29도 정도 됐거든요. 와, 지금 땀도 엄청나고 오늘 페이스가 생각보다 안 올라갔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써코니 스피드4 요거 새 신발 신고 한번 10km를 뛰어봤는데, 제가 빨리도 뛰어보고 천천히도 뛰어보고 이것저것 한번 뛰어봤는데 생각보다 이 신발 자체가 너무 잘 만들어진 신발 같다라고 느꼈습니다. 제가 뛰는 동안에. 이 브랜드는 제가 처음 신어보긴 한데 일단 그 신발 자체가 정말 가볍고 이 발 구름도 되게 편하고 발볼도 지금 제가 사이즈 1업을 해가지고 좀 편하게 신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이즈 반업 또는 1업 하시던가 아니면 꼭 신어보시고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신발 언박싱 한번 해봤고 10km까지 한번 뛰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